안녕하세요.
探求心に終わりはない。
손오공 です.
いかなる時も消えることもない。この衣装はその表れだよ。
안녕하세요. 손오공의 자유세계 손오공입니다. 안녕, 아그네스 타키온.
君が担当を申し出た時の目の色、忘れられないね。今はどうだい？あの頃より濃くなったかな？
하하, 아름다운 눈빛이군. 저는 악플러 따위한테 지지 않겠습니다. 절대 약해지지 않겠습니다. 절대 의기소침해지지 않겠습니다. 더욱 힘내겠습니다.
出したらきっと始まるストーリー、いつでも近くに
한 의미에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手を伸ばせばもっとつかめる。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줘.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줘.
響けファンファーレ、届けゴールまで、輝く未来を君と見たいから。
이번 시간에도 악플러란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악플러의 대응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사기관에 고소를 하고, 그러면 수사기관에서 그 사람을 특정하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가능한 한 많은 걸 캡처하는 게 좋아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 이런 것들은 이제 추상적인 본인의 가치 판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 형제 지간도 못 지키는 자, 이 부분은 약간 사실이 들어가 있을 수 있거든요. 보통은 섞여 있어요. 딱 모욕만 하고 명예훼손만 하지 않거든요. 소시오패스다, 뭐 쇳바닥, 빼삐리 이런 말들은 굉장히 수위가 센데 이런 거는 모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것도 역시 어, 찌라시를 내가 직접 만들진 않았지만 그것을 유포한 거잖아요. 대부분의 악플러들은요, 되게 약한 사람들이에요. 텅 비어 있으면서 가득 찬 척을 하는 사람들이 보통은 악플을 많이 달거든요. 굉장히 나약한 사람들, 초등학생의 경우도 있고요. 방구석 여포라고 하죠. 멘탈 승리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얘를 처벌하냐 선처하냐도 사실 중요한 문제가 아니, 아니고 내가 그 악플에서 그러니까 자유로워야 되는 거거든요. 자유롭게 내 삶을 살 수 있어야 되는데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보여요. 악플 보면요, 그것도 수정된 게 있어요. <laughs>
악플을 쓰거나.
최근 방송인 김종국 씨, 작가 야옹이 씨가 과도한 악플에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고 설리와 구하라가 악플에 시달리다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들의 선택이 세상에 남긴 화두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데요. 손가락살인, 사회적 타살이라고도 불리는 악플. 악플러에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최근 마마무 솔라 씨와 상담을 했던 이지훈 변호사를 찾아 구체적인 대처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악플은 뭐 항상 이렇게 문제가 되어 왔, 왔고요. 그거는 늘면 늘지 줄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개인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악플이 이제 달리잖아요. 어떤 경우에는 많이 보다 보면은 이렇게 익숙해지기 때문에 크게 동요하지 않는데, 어떤 경우에 굉장히 센, 수위가 센 악플들이 있어요. 그런 거 보면 솔직히 인간이기 때문에 화도 나고 이제 아, 이건 고소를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일단 악플을 달면요, 그러니까 뭐 한두 번 정도로는 아마 많은 사람들이 고소까지 생각 안 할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여-, 수위가 높아지고 그리고 빈도수가 높아지면서 그러면 이제, 어, 이거는 그 사람의 개인적인 뭐 악플도 사실 의견이기 때문에 의견 달 수 있는데 그 정도를 넘어서서 아, 이건 어떤 의도가 있는 거잖아요. 고의가 다분하고 어떤 비방의 목적까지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그런 사람들까지 캡처를 하죠, 보통. 그래서 이제 수사기관에 고소를 하고, 그러면 수사기관에서 그 사람이 특정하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이 사람이 누구냐. 그런 거는 이 사람의 뭐 아이피 주소나 가능한 한 많은 걸 캡처하는 게 좋아요. 그럼 그런 것들을 모아서 이제 수사기관에 단서를 제공하면 수사기관이 그것들을 가지고 이제 누군지, 그 단 사람이 누군지를 특정을 하면 이제 그 다음은 절차가 쭉 진행이 되는 건데요.
어, 먼저 조사를 받죠. 그러니까 고소한 사람부터 먼저 조사를 해요. 그 다음에 고소한 사람의 진술을 충분히 들은 다음에 이제 가해자를 부르죠. 가해자를 불러서 네가 쓴 게 맞는지 그런 것도 이제 쭉 물어보고, 그 다음에 결국은 마지막에는 합의할 의사가 있냐, 뭐 너 죄를 인정하냐, 반성하냐, 이제 그런 절차를 거쳐서 걔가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에 따라서 이제 처벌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굳이 대면하진 않아요. 네. 대질신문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굳이 하지 않죠, 보통. 그리고 피해자 원하지 않을 수 있고, 예. 뭐 악플인 경우에는 두 가지로 이제 법적인 판단으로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명예훼손이고 하나는 모욕죄예요. 명예훼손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구성 요건이 서로 다른데요. 명예훼손은 어, 사실을 적시하는 거예요. 사실이나 허위의 사실. 그리고 모욕은 사실이 아니라 사실이 아니라 추상적인 나의 판단, 가치 판단이나 그냥 모욕적인 감정적인 표현들 있잖아요. 그렇게 구분이 돼요. 형량이 모욕죄가 좀 낮아요. 명예훼손보다는. 명예훼손이 모욕보다 법정형이 더 세고, 상대방을 무시한다, 내로남불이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 이런 것들은 이제 추상적인 본인의 가치 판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 형제 지간도 못 지키는 자, 이 부분은 약간 사실이 들어가 있을 수 있거든요. 보통은 섞여 있어요. 딱 모욕만 하고 명예훼손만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실을 적시하면서 이제 그런 감정을 쏟아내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거는 뭐 소시오패스다, 뭐 쇳바닥, 빼삐리 이런 말들은 굉장히 수위가 센데 <laughs> 이런 거는 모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 소시오패스다, 네 마누라도 공공으로 돌리지 그래, 이런 말들. 이거 완전히 그냥 이건 모욕이죠. 예. 뭐 걸면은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이 쓴 내용과 빈도가 문제라서 뭐 충분히 범죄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말이라면 열 명이면 열 명이 다 처벌을 받게 되는 거죠. 그것도 역시 어, 찌라시를 내가 직접 만들진 않았지만 그것을 유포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 명예훼손으로 같이 처벌될 수 있어요. 대부분의 악플러들은요, 되게 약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에스엔에스 상에서만 이제 무슨 척을 하는 거죠. 없으면서 있는 척을 하고, 텅 비어 있으면서 가득 찬 척을 하는 사람들이 보통은 악플을 많이 달거든요. 어, 본인이 잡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냥 본인 스스로가 자기를 숨기고요, 대리인을 내세우는 거예요. 그 대리인이 자기가 아이디를 만든 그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상의 인물인 거죠. 그러니까 죄책감이 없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들켰을 때 굉장히 댓글을 막 그렇게 과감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굉장히 나약한 사람들, 초등학생의 경우도 있고요. 죽는 소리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합의를 하기 위해서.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직업도 없고 어렵게 살고 있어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를, 그때서야 자기, 자기 모습이 드러나는데, 굉장히, 굉장히 예, 나약한 그냥 인간의 모습? 예, 그렇게 보이는 거죠. 방구석 여포라고 하죠. 멘탈 승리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악플을 단 사람을 형사처벌해도 사실 내가 그걸로 인해서 상처를 이미 받았으면 내 삶에 계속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렇게 해서는 얘를 처벌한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처벌하냐 선처하냐도 사실 중요한 문제가 아니, 아니고 내가 그 악플에서 그러니까 자유로워야 되는 거거든요. 자유롭게 내 삶을 살 수 있어야 되는데 특히 악플 단 사람들 보면요. 어, 그 말의 자, 그 악플 자체의 허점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 저 사람이 나를 욕하니까 보기 싫어. 그렇게 그냥 하지 마시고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보여요. 왜냐면 글을 쓴다는 거는 말을 뱉는 거랑 다르단 말이에요. 아무튼 생각이 한 번은 정제가 돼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플이 나오는 건데 그걸 이렇게 쭉 읽다 보면요. 말이 안 되기도 하지만 그 자체로 비논리적이고 아, 이걸 쓴 사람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인지 대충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물론 화가 나지만 아, 저 사람이 되게 불쌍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를 좀 단련을 시킬 필요가 있는 거죠. 악플 보면요. 그것도 수정된 게 있어요. <laughs> 아니, 이 사람은 그러면은 퇴고 과정까지 거쳐서 이런 악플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럼 더 놀라운 거죠, 사실. 그리고 불쌍한 거죠. 예, 그게 걸러지지 않는 내 구조를 가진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건강하면 사실 그런 악플은 나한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근데 내가 힘들고 무언가 틈이 생길 때 그 틈을 파고드는 거거든요. 악플이라는 게. 그럴 때 굉장히 위험한 거죠.
이지훈 변호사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악플러 방구석 여포의 실체를 알려드립니다. 아는 변호사 이지훈 인터뷰. 네, 이지훈 변호사님이 하신 말씀 요약해봤습니다. 악플은 항상 있어 왔고 늘면 늘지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악플러 대처법은 무엇일까요? 가능한 많은 걸 캡처하라. 악플러들은 대개 약한 사람이다. 텅 비어 있으면서 가득 찬 척 하는 사람이다. 잡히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악플을 단다. 자신을 숨기고 본인이 만든 가상의 인물을 내세워 악플을 단다. 자신이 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서 죄책감이 없다. 들켰을 때 댓글을 막 그렇게 가감하게 쓸 수 있는 모습이 아니라 합의를 하기 위해 불쌍한 척을 한다. 방구석 여포이다.
악플러를 처벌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내가 이미 상처를 받았으면 내 삶에 계속 영향을 미친다. 내가 그 악플에서 자유로워야 한다. 악플 자체에 허점이 되게 많다. 악플을 분석해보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보인다. 네, 이지훈 변호사님의 말씀 잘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악플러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악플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악플에 시달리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악플러를 이겨내기 위해서 제가 만든 영상이기도 하지만은 이걸 보시는 분이 악플러를 이겨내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좋고 여러분들도 좋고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일요일이죠? 마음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